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오늘은 날씨가 무척 좋습니다. 오늘은 오사카 여행의 필수, 아니 절대적으로 꼭 들러야 하는 곳, 많은 사람들로 항상 붐비는 우메다에서 드라마 맛집들을 찾아가 봅니다. 오사카 교통의 요충지, 상업시설이 발달한 우메다는 꼭 들러야 하는 곳이고 사람도 많은 만큼 많은 맛집들, 식당들도 들어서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곳 우메다 지역에서만 하루를 보내며 드라마의 식당들을 찾아갈 겁니다. 그중 첫 가게는 바로 이 해파이브 뒤에 있어요. 드라마 나니와의 만찬 사 화 마지막에 등장했던 가게 타코노테츠입니다. 오사카에는 맛있는 음식, 대표격인 음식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원탑은 바로 타코야끼. 드디어 타코야끼를 먹을 수 있겠네요. 타코야끼도 그냥 평범한 타코야끼가 아니고 직접 셀프로 만들어 먹는 셀프 타코야끼입니다. 재료와 소스들도 모두 준비가 되어 있네요. 보통 타코야끼부터 들어간 재료에 따라서 다양한 이름이 붙은 타코야끼들, 저는 그 중에서 고기, 새우, 문어가 다 들어가는 타코노테츠 야끼와 조금 특별하게 도전해보려고 콘, 치즈, 파인이 들어간 트로피칼 야끼를 선택. 그 외에도 야끼소바, 오코노미야끼 등 메뉴들이 엄청 다양하고 사이드 메뉴도 많습니다. 그럼 한번 셀프 타코야끼에 입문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저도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모르는데 직원들이 다 친절하게 알려주고 도와주시더라고요. 우선 기름을 둘러야 합니다. 비치된 기름솔로 철판과 각 구멍에 충분히 넉넉하게 하라고 하네요. 그러면 직원이 재료와 기본 반죽 세팅을 해주는데 왼쪽이 타코노테츠, 오른쪽이 트로피칼입니다. 기본 반죽이 세팅되면 튀김가루랑 생강을 직접 기호에 맞게 넣으라고 알려주네요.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익기 시작하면 꼬챙이로 모양을 만들어가면 되는데 저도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 서툴러서 직원분께서 다 도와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서툴다 보니 조금 태우기는 했지만 그래도 저만의 셀프 타코야끼 완성. 그럼 이제 먹어봐야겠죠? 잘 익은 것들로 골라서 앞접시에 덜은 뒤 소스를 뿌려주면 됩니다. 기본 소스에 마요네즈, 가쓰오부시, 김가루 등등. 오, 이러니까 진짜 타코야끼의 모양새가 나오네요. 그렇게 직접 만들어 먹는 타코야끼의 맛은? 아, 일단 너무 뜨거워서 잠깐. 당연히 맛있습니다. 맛보다는 직접 만들어 먹고 체험을 해본다는 특별한 경험과 추억도 좋네요. 타코야끼를 먹어본 사람은 많겠지만 직접 셀프 타코야끼를 만들어 먹어본 사람은 그것보단 많지 않을 테니까요. 트로피칼 야끼도 제법 괜찮았습니다. 콘이랑 치즈 조합은 무난하게 잘 맞는 조합이고 파인애플도 독특하네요. 마치 하와이안 피자를 먹는 듯한 기분이랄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사카의 소울푸드 타코야끼를 직접 만들어 먹는다는 체험까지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의 첫 미식은 대성공. 어제와는 다르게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은 것이 오늘은 성공적으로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나저나 다음 가게들은 저녁에 영업을 하는 곳이라 남은 낮 시간들은 잠시 주변을 돌아보며 시간을 때워야 할 듯 합니다. 번화가인 우메다 지역이다 보니까 시간을 때울 만한 것은 많네요. 주변 구경을 해도 되고 오랜만에 관람차도 한번 타봐야겠습니다. 이 상어도 꽤나 오랜만에 보는데요. 관람차도 오사카에 오면 자주 타고는 했는데 한 바퀴 돌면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넓게 철도가 깔린 오사카역의 넓은 풍경, 그리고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보이는 탁 트인 오사카 시내의 풍경. 늘 봐도 신기하고 재미있는 구경입니다. 관람차를 타고 나서는 잠시 커피 한 잔과 함께 쉬면서 여유를 만끽해 보기도 하고요. 우메다 주변을 걸으면서 주변의 모습들, 바쁘게 다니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봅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금방 잘 가네요.
그렇게 이곳저곳을 구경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보니 슬슬 해도 저물어 가네요. 그러면 이제 슬슬 시간도 됐으니 다음 가게를 찾아가 봅니다. 우메다 지역에서는 조금 남쪽, 지하철 히가시 우메다역 근처 소네자키 지역에 아케이드 상점가가 있는데 여기서 또 안쪽 골목, 이 작은 골목 끝자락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좁은 길에 가게가 밀집해서 꽤 독특한 분위기네요. 그렇게 찾아온 이번 식당, 나니와의 만찬 일 화, 소바 및 튀김 전문점 나카가와입니다. 이곳 이 층에 위치해 있는데 영업하는 거 맞겠지? 미리 메뉴판을 살펴보았는데 필기체라서 저는 알아보기가 조금 힘들었네요. 일단 모리소바랑 야채튀김 정도는 있겠죠? 오픈 시간에 맞춰서 갔기 때문에 제가 첫 손님. 드라마에서 보던 그대로의 내부 깔끔합니다. 모리소바와 야채튀김, 정갈하고 깔끔한 한상. 모리소바, 한국에서는 냉모밀이라고도 하는데요. 저도 좋아하고 취향에 잘 맞는 음식입니다. 그리고 저의 시선을 끌은 것은 바로 튀김. 다섯 종류의 채소가 정성껏 튀겨져 나왔는데요. 오른쪽부터 고구마, 고추, 버섯, 호박잎, 가지입니다. 그럼 오늘의 저녁 식사를 즐겨보겠습니다. 우선 모리소바부터. 생각보다는 담백한 편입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적당히 간을 맞춰서 나왔네요. 그리고 튀김, 고구마 튀김을 제일 먹고 싶었으니 바로 고구마부터. 얇은 튀김옷에 속이 꽉 찬 재료, 보이는 그대로입니다. 얇은 튀김 안에 가득한 재료의 맛, 고구마의 풍미가 가득 차오르고 있어요. 고추도 오이고추이기 때문에 전혀 맵지 않습니다. 가게의 깔끔한 분위기와 정갈한 요리가 어울려서 뭔가 고급진 식사를 하는 것만 같은 기분이네요. 오마카세가 이런 기분이려나? 그렇게 분위기에 취하다 보니 진짜 취해버렸습니다. 술을 즐겨 마시진 않지만 이럴 때만큼은 한 잔. 사케와 함께 즐기는 우메다의 저녁입니다. 뭔가 더 먹고 싶지만 다음 가게도 있기도 하고 주머니 사정도 있으니 이만 일어나야겠네요.
분위기에 취하고 진짜로 취하고 이런 곳, 이런 느낌이라면 누구라도 그렇지 않을까요? 한껏 업된 기분과 함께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식당을 향해 찾아갑니다. 다음 식당도 여기서 그리 멀지 않습니다. 상점가를 지나서 조금만 더 걸어오면 되는데요. 마루이치 플라자라고 써져 있네요. 마루이치 호텔. 이곳 건물 이 층에 위치한 식당입니다. 나니와의 만찬 이와의 식당 마루이 반점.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중화요리 식당입니다. 문이 닫혀 있어서 영업 중인가 했는데 영업 중이 맞긴 맞네요. 들어가 봅니다. 곳곳에 붙어있는 많은 유명인들의 사인이 맛집임을 인증해주는 것 같네요. 중화요리 식당치고는 다소 소박한 메뉴, 많더라도 정해져 있기는 하지만 바로 텐신항입니다. 하나만 먹으면 심심하니까 교자를 같이 주문. 사실 텐신항에 대해 잘 모르기도 하고 처음 들어본 음식인데 어떨지 음, 일단 먹어봐야겠네요. 일단 계란의 풍미와 고소한 냄새가 나는 것이 꽤 맛있을 느낌입니다. 맛도 거의 비슷한데요. 계란국에 밥을 말아먹는 느낌이네요. 죽을 먹는 것 같기도 하고 덮밥치고는 스프의 양이 많아서 그렇기는 하지만 그래도 꽤 고소하고 맛있는 음식입니다. 사이드 메뉴로 교자를 곁들인 것도 좋은 선택. 역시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것으로는 교자입니다. 도쿄에서도 택시기사를 따라서 수많은 중화요리 식당을 가고 음식을 먹었지만 오사카에서도 택시기사를 따라서 중화요리를 먹게 되었네요. 그것도 처음 보는 메뉴를요. 이렇게 마지막 식당까지 성공적으로 방문해 성공. 오늘은 아마 여행기간 중 가장 기분이 좋고 성공적인 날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맛있는 음식들도 많이 먹고 분위기와 느낌 등 오감을 모두 만족시켜 주었으니까요. 이제 슬슬 이 여행의 후반 마무리를 해야 될 시점이 오고 있다는 것이 아쉬울 따름입니다. 남은 기간도 좀 더 힘내서 다녀야겠어요.